오늘은 민수기 칠 장 사십팔 절에서 팔십구 절 말씀으로 제단의 봉헌물 총계에 대해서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팔십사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는 곧 제단에 기름 바르던 날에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라. 은쟁반이 열둘이요 은바리가 열둘이요 금그릇이 열둘이니 은쟁반은 각각 백삼십 세겔 무게요 은바리는 각각 칠십 세겔 무게라. 성소의 세겔로 모든 기구의 은이 모두 이천사백 세겔이요 또 향을 채운 금그릇이 열둘이니 성소의 세겔로 각각 열 세겔 무게라. 그 그릇의 금이 모두 백이십 세겔이요 또 번제물로 숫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숫양이 열두 마리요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열두 마리요 그 소제물이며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열두 마리이며 화목제물로 숫소가 스물네 마리요 숫양이 육십 마리요 숫염소가 육십 마리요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육십 마리라. 이는 제단에 기름 바른 후에 드린 바 제단의 봉헌물이었더라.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성막을 봉헌하면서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은 덮개가 있는 수레 여섯 대와 그 수레를 끌 수 있는 소 열두 마리를 드렸잖아요. 또 그뿐 아니라 십이 일 동안 제사를 드리는데 성막 주위에 그 배진된 동쪽 진영의 유다 지파로 시작해서 둘째 날에는 잇사갈 지파, 셋째 날에는 스불론 지파가 봉헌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넷째 날부터는 여섯째 날까지 남쪽 진영의 루벤 지파와 시므온 갓 지파가, 그리고 일곱째 날에는 서쪽 진영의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베냐민 지파가 그렇게 또 예물을 드립니다. 그리고 열째 날에는 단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 북쪽에 있는 지파들이죠. 이렇게 지파들이 음, 질서 있게 십이 일 동안 모든 봉헌물을 똑같이 드렸습니다.
봉헌물에 대하여 열두 번 반복하여 기록한 것은 하나님께서 봉헌하는 사람의 이름을 일일이 기록하고 그들의 헌신을 기뻐하시며 기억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제단에 드려진 성물에 기름을 발라 거룩하게 하신 날 바쳐진 성물의 총계는 또한 은쟁반이 열둘이고 은바리도 열둘이고 금그릇도 열둘이었습니다. 번제물의 총계는 숫송아지가 열두 마리요, 숫양도 열두 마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열두 마리요, 번제와 함께 드리는 소제물과 속죄제물로 숫염소가 열두 마리입니다. 또 화목제물로 숫소가 스물네 마리요, 숫양이 육십 마리요, 숫염소가 육십 마리며 일 년 된 어린 숫양이 육십 마리로 솔로몬이 성전을 봉헌할 때에 비하면은 적은 숫자라고 할 수 있으나 광야 생활을 하면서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솔로몬의 제물과 다를 바 없는 최선을 다하여 드리는 아주 풍성한 헌신의 제물이었습니다. 이러한 제물을 드린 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의 덮개인 속죄소 위에 두 천사 사이에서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증거궤가 있는 지성소는 대제사장인 아론이 일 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는 곳이잖아요. 특히 그 속죄소는요, 그 법궤가 들어있는 증거궤의 뚜껑을 말합니다. 그 덮개요. 덮개 위에 있는 그 두 그룹이 마주보고 있는데 그곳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속죄소는 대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회중을 위하여 피 뿌리는 의식을 그 속죄소 위에서 거행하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엄위하심을 나타내는 구름이 그 속죄소 위에 덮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대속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지휘관들이 드린 봉헌물을 받으신 하나님이 그들의 충성스러운 헌신과 회개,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간절히 간구하는 거에 대해서 모세에게 내면의 소리가 아니고 진짜 귀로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목소리가 속죄소 위에 그 두 그룹 사이에서 들린 것입니다. 하나님은 음, 솔로몬이 음, 천 번의 제사를 드린 뒤에 음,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그 말씀하시잖아요. 마치 하나님은 이렇게 기쁘게 받으시는 그러한 제사나 예배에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하나님도 그들의 제사를 기쁘게 열납하신 것을 갖다가 모세를 통하여 백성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이라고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속죄소 위에서 말씀하셨듯이 오늘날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가 진정한 회개와 간구를 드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날마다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 온 마음 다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하여야 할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와 예물을 드리기에 최선을 다하고 있나요? 모세가 지성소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듯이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를 하기 위한 지성소와 같은 장소는 어디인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의 지휘관들이 백성을 대표하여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제사드리듯 일상의 모든 삶을 예배하듯 살기를 원합니다. 무슨 일이든지 주께 하듯 하는 신실한 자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싶으나 온전하게 죽어지지 않는 자아가 걸림돌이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부디 날마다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하는 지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 교제가 있게 하여 주세요. 그리고 그 힘으로 악한 죄와 싸워 이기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모든 것을 넉넉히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